광야를 걷게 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살기 좋아도요, 이 땅은 광야입니다. 광야라는 것은요, 힘든 것입니다. 세상은요, 척박하고 힘든 것이에요. 또 때로는 부족하고 때로는 넉넉하지 않는 곳, 그것이 광야이죠. 하나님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이렇게 출애굽의 과정입니다. 여기가 고센 땅, 이 애굽이라는 땅입니다. 그리고 저기 람셋이라는 곳인데요. 출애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을 살았냐면 400년을 살았습니다. 근데 400년을 살아서 나올 때 모세를 통해서 나오는데 이 고센 땅에서 람셋에서 가나안까지는 약 15일 길을 밖에 안 되지 않습니다. 15일이면 굉장히 짧은 길이죠. 그러니까 직선거리로 지름길로 가면은 그냥 15일이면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그냥 통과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15일 동안 가는 게 아니라요, 무려 몇 년 동안 가냐면 40년 동안을 광야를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직선 코스로 가면은 그냥 바로 갈 수 있는 그 길인데 그냥 40년 동안 뺑뺑이를 계속 뺑뺑 돌아면서 이렇게 광야에 생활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광야, 이 광야는요, 막 모래사막이 저렇게 지금도 저래요. 도로가 저랬어도 모래사막이고 또 굉장히 식물도 없고 풀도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이런 광야에서 40년 동안 어쩌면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지만 어쩌면 힘들고 어렵고 광야의 삶을 통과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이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통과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왜 광야에 두셨는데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요, 낮추시기 위해서. 한번 우리 성경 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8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렴이니라. 첫 번째 광야 길을 왜 통과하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겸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힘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언제 낮춰집니까? 사람이 언제 이렇게 겸손해집니까? 힘든 고난의 과정을 이렇게 거치면서 겸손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은요, 겸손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 겸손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독교의 최고의 덕목은 뭐냐? 겸손입니다. 그래서 4세기의 교부 어거스틴이 그렇게 말했어요. 기독교의 최고의 덕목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점점 마음이요, 이렇게 낮아지는 것입니다. 점점 마음이 이렇게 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점점점 겸손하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겸손이 무엇입니까? 겸손은요, 저는요, 애굽의 물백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애굽에서 살았잖아요. 400년 살면서 애굽의 가치관이 다 들어왔어요. 그냥 애굽의 세상 가치관 살았어요. 애굽의 가치관이 뭡니까? 세상 가치관이죠. 즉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가치관이에요. 즉 돈만 벌고 그냥 먹고 살면 살 수 있다는 가치관이에요. 그런 가치관 동안 그동안 살았는데 그렇게 살다가 광야로 고난을 당하면서 광야에서는 먹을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공급해 주는 것만 먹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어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그냥 돈만 있고 세상으로 먹을 것만 있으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어야 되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구나. 이런 영적인 가치관으로 우리 안에 쏙 들어오는 곳이 어디냐면 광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힘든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야는요, 겸손이란 건 뭐냐면 내 힘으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의 힘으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통과하면서 철저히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필요하구나. 이런 은혜가 깨달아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야는 자신의 한계를 또 뭐냐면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되는구나 깨닫는 것이에요. 그럼 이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의사가 굉장히 교만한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목사님이 병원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의사 선생님, 예수 믿고 함께 천국 갑시다. 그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이 의사가 목사님 행세도 그렇고 가짜하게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는 부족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밖에 가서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불쌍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하고 교만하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목사님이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디서 한 통의 전화가 따르는 걸려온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의사한테 전화가 왔어요. 의사한테 전화가 왔어요. 왜 의사 선생님 왜 전화하셨냐고. 그리고 보니까 이 의사가요, 몸에 암이 병이 들어가지고 목사님한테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전화를 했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냥 건강할 때는, 자기에게 뭔가 있을 때는 모든 게 자기 힘으로 다 된 줄 알고 있었는데 몸에 딱 건강이 어렵고 암이 오니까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 앞에 기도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병을 이렇게 치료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소 때에는 그냥 괜찮아요. 그러나 막상 어려움이 딱 고치면, 막상 광야에 딱 들어가면 그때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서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의 겸손은 그거예요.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으로 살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이렇게 거치는데 여러분, 이 광야에서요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늘에서 만나만 떨어지는데 그 만나만 먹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40년 동안 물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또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살 수 있는 곳, 그곳이 광야예요. 이 광야를 거치면서 철저하게 그들은 깨닫습니다. 아, 내 힘으로 안 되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구나. 여러분, 이것이 겸손인 줄 믿습니다. 믿는 사람의 겸손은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 깨달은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게 겸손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깨달은 것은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은 거예요. 이 자매는요, 누구냐면 마커스라고 하는 찬양 인도자 소진영 간사예요. 그런데요, 무려 20살 나이에 어느 날 병원에 가서 몸이 안 좋아서 그냥 병원에 가서 딱 그냥 젊은 처녀의 나이인데 그냥 병원에 가서 검사를 딱 맡았는데 갑자기 굉장히 희귀병, 백혈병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백혈병 뭐냐면 피에 암이 들어가지고 희귀성 백혈병에 이렇게 갑자기 희귀성 백혈병. 그런데요, 이 자매가 희귀성 백혈병 했는데요, 다행히 그 당시에 백혈병 약이 발견이 됐대요. 발견이 되면서 의사에 이렇게 치료를 받는데, 그리고 그 부모님의 믿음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이제 20살에 이제 그 치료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10년 동안 치료를 했어요. 근데 그 10년을 이렇게 소진영 이 간사가 치료를 하는데요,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철저하게 광야에서 이렇게 훈련을 했던지 10년 동안. 근데요, 그렇게 광야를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하나님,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 결혼할 때가 돼가지고 남자 친구가 이제 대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느 날 딱 이제 나이가 되고 그랬는데 25살인가 나이가 딱 되는데 남자친구가 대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서면요, 찬양 인도자든 뭐든 앞에 서면 다 아름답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두고 이제 대시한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시를 하는데 그 남자친구가 처음 와서 나는 너 좋아해. 그런데 그렇게 고백할 때 첫 마디가 뭐였냐면 안 돼. 왜냐하면 나는 이런 이런 병에 걸려있고 나는 못 고칠 병에 걸려있다. 그리고 이 백혈병에 걸리면요, 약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도 못 가진대요. 아이를 가질 수가 없대요. 나는 아이도 못 갖고 나는 백혈병에 걸려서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그런데요, 이 고백했던 이분이 그래 알겠다 하고서 돌아갔어요. 돌아가가지고 그 다음날 다시 와서 그렇게 그래도 괜찮다고 하면서 해가지고 1년 동안 사귀어갖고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결혼했는데 결혼하면 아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를 주셔야 되는데. 그런데 의사가 안 된다고, 이 백혈병 약을 끊으면 절대 안 되고 아이를 가지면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면서 아이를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엉엉 울고 아이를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음에요, 두려움이 딱 사라지고 확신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약을 다 끊어버려요. 10년 동안 먹었던 약을 다 끊고 그리고 아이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시도하고 기다리는데 1년이 딱 지났는데 아이가 안 생긴 거예요. 약을 끊고 1년이 지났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느낀 건 뭐냐면 그동안 먹었던 약의 기운을 뺀 거예요. 1년 동안. 그래도 마음이 불안하니까 자꾸 의사한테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점검을 하고 그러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랬대요. 만약에 다음 달에도 만약에 당신이 아기가 생기지 않으면 다시 약을 먹자고. 왜냐하면 그 백혈병은 재발하기 쉬운 병이니까 안 된다고. 다음 달에 먹자고 그렇게 말을 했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와서 했는데 다음 달이 되기 전에 아이를 딱 가져가지고 아이를 딱 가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를 딱 낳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아서 지금은 이제 약을 안 먹는데요. 지금은. 얘를 키우니까 얘를 키우면서 약을 안 먹고 얘를 이렇게 돌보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그가 이제 지은 찬송이 있는데요. 이분이 지은 찬송인데 이 찬송이에요. 한번 불러주세요. 옛날에 불렀을 텐데요. 오직 예수, 그러면서 이분이 이렇게 찬양했어요. 백혈병 걸리면서 10년 동안 이러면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다시 한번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볼 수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느낀 나의 모든 삶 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이런 찬양을 그래서 지금도 이제는 근데 그런 광야를 이렇게 거쳐서 그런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시는지 그냥 그 자매가 나와서 간증을 하거나 찬양을 하면 막 눈물이 나고 막 이렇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사를 그 광야를 통과하면서 은사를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광야는 힘든 곳이지만 그 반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광야는 철저하게 겸손해지는 장소인데 그 겸손이 뭐냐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입니다. 고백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가 겸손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순종 테스트입니다.
아멘.
따라서 순종 테스트.
순종.
저 앞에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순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왜 광야를 이렇게 뺑뺑 돌리게 하실 때요? 어려움 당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렇게 알게 해서요. 여러분, 광야를 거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순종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 말씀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라고 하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하나는 하라, 하지 말라로 정해야 돼요. 그걸 뭐라 하냐면 율법입니다. 율법. 이게 율법은요, 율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은요, 첫째가 뭐죠? 첫째가 뭐냐면 너는 나 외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계명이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여러분, 십계명 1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만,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2계명 그거예요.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제3계명은 그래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무슨 말이죠? 하나님을 함부로 부르지 말고 함부로 대하지 말라. 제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의 주일 성수를 철저히 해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뭐냐면 사람들의 계명이에요. 사람들의 계명 첫 배가 뭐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무슨 말입니까? 부모를 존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살인하지 말라. 뭐예요? 살인하지 말라 뭐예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생명을 요즘과 같이 가장 합당한 말이죠. 요즘에 얼마나 사람들이 생명을 그렇게 가볍게 여깁니까? 그런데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 일곱 번째는 뭐예요? 간음하지 말라. 뭐냐면 뭐예요? 결혼제도를 성실히 지키고 외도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가정을 잘 지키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물건을 재산을 탐하지 말고 성실히 일해서 살아가라. 아홉 번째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라. 열 번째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자기 아내를 만족하고 자기의 집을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게 십계명이죠. 우리도요, 오늘날 이 십계명이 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 같을지 몰라도요, 굉장히 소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야를 거칠 때 우리가 이 광야를 빠져나오는 방법, 광야를 거칠 때 이 광야를 빨리 빠져나오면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광야를 거칠 때요, 순종보다요 불순종이 더 많았습니다. 어려우면 까뜩하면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이렇게 하면 광야를 빠르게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어려워도 광야를 빨리 빠져나가는 방법은요, 마음이 온유해지는 것입니다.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것뿐만 아니라 또 만나라는 제도를 통해서 순종을 테스트해요. 이 만나를 하늘에서 뭐가 내렸죠? 만나가 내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만나를 그냥 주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은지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만나를 어떻게 줬냐면, 만나는요 매일 내리게 줬어요. 매일 해 뜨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매일매일 거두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만나를요, 해가 진 후에 늦게 가면요, 만나가 이미 그냥 다 해 뜬 후에는 사라져 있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요, 매일 아침에 가서 거둬들여야 돼요. 근데 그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 귀찮은데 그냥 일주일치 한 번에, 아니면 2, 3일치 한 번에 그냥 가져오면 되지 않냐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그냥 바구니를 큰 거 가져가가지고 그냥 2, 3일치를 한 번에 그냥 다 가져와가지고 거둬들입니다. 거둬들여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다 없어져요.
하루치만 딱 남기고 하루치 먹는 것만 남기고 그 다음 거는요 다 없어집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제도를 뒀을까요? 순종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순종하게 하는 것이다. 또 이 만나는요 어떻게 하냐면 토요일 날은 몇 배로 줘요? 2배로 줍니다. 하나님이. 왜? 일요일 날은 쉬는 날이 안식하는 날이기 때문에 토요일 날 미리 일요일 것까지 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또 매일 가는 습관 때문에 토요일에도 만나가 내렸지만 또 일요일에도 만나가 내리지 하고 밖으로 나가서 만나를 거두려고 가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죠. 왜 그렇죠? 이미 하나님께서 일요일 것까지 2배로 주시니까. 그러니까 이 만나라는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순종의 법칙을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를 빨리 통과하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힘이 들어도 말씀에 그냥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광야를 통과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순종의 테스트를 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이삭을 낳아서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와, 100세. 이 이삭의 뜻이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100세 내 민족을 크게 하시리라는 약속에 따라서 100세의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들한테 그냥 취해가지고 이 아들이 그냥 졸졸졸졸 따라다녀요. 그리고 하나님은 별로 이제 관심이 없어지. 그때 하나님께서 한 20년 좀 지나고 났을 때 아브라함이 너무 이렇게 이삭에만 이렇게 붙들려 있으니까 아들을 우상시하니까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내 아들 독자를 나에게 바쳐라. 저 모리아산에 가서 아들을 바쳐라. 여러분, 이건 할렐루야입니까? 놀렐루야입니까? <laughs> 놀렐루야예요. 할렐루야가 아니라 아들을 갑자기 바치라니. 그런데요, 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알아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요. 내가 아들을 이렇게 바쳐도 하나님은 다른 아들을, 다른 걸 딱 양을 준비해가지고 주실 거 알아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자기 종들과 함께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종들은 밑에 내려 있게 만들고 이 아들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아버지, 나무도 있고 이렇게 불은 있는데 양은 어디 있냐고. 제사를 드리려면 양이 있어야 되는데 양이 어디 있냐고. 아들아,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셨다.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서 이미 준비하셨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미 준비했다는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했다. 그래가지고 산에 올라갑니다, 둘이. 근데 준비했다고 하는데 제단을 쌓는데 아버지가 그냥 이삭을 딱 잡아가지고 제단에 딱 올려놓고 그리고 칼을 빼서 죽이려고 딱 하니까 하나님이 급하게 아브라함아, 주의 천사를 보내갖고 아브라함아 스탑, 멈춰라 이래가지고 멈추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때 이런 말씀, 이 말씀을 그때 하셨어요.
이 뒤에 보면 이렇게 되죠. 내가 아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렇게 이제야 알았다. 너가 이렇게 순종하니까 이제야 내가 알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는요, 기준이 말씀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어떤 중국 선교사가 그랬대요. 이 중국 선교사가, 여기 중국 선교사가 간증을 하는데 보고를 하는 거예요. 70살에 선교를 나갔대요. 뒤늦게 이렇게 선교를 나갔어요. 근데 돌아와서 한국에 와서 이제 목사님들 계시는데 간증을 하는데 자기 간증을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중국에 선교하는데도 여전히 자기 안에 뭐가 있냐면 화가 있는 거예요. 분노가 있는 거예요. 화를 너무 잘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럽니다. 내가 70이 먹었는데도 이렇게 내 분노도 조절을 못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러면서 막 엉엉 우니까 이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숙연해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했는데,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의 광야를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광야를 걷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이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뭐예요? 낮추시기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예요?
겸손.
순종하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사람이 무엇으로 살아야 잘 사는지 가르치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아갈 때 애굽의 가장 문명국이잖아요. 그들은 그냥 밥만 먹고 그냥 또 직장이 잘 되고 또 그냥 세상에서 그냥 노동하면서 그냥 살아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광야에 와서 딱 보니까, 아하, 광야에서 딱 보면서 느끼는 거, 아, 사람이 떡으로만 안 되구나. 사람이 떡으로만 안 된다는 걸 깨달아요. 그 떡이 뭐예요? 애굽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 애굽 사람의 삶의 생각, 이걸로만 안 되구나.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있구나. 하나님의 생각, 저 하늘의 생각, 더 높은 생각이 있구나. 이것을 딱 깨달은 거예요. 광야를 살면서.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땅에서 그냥 우리가 그냥 사는 게 아니죠. 이 땅에는요, 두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두 가지로 살아가요. 하나는요, 생계형의 삶이 있어요. 그냥 생계형. 그냥 이 땅에서 그냥 밥만 먹고 그냥 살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형으로 가요. 광야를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딱 깨달으면서 말씀형의 사람으로, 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 광야를 살면서 이렇게 깨닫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말씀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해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것으로 만족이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채워져야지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영원토록 내가 주는 물을 주를 먹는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성경에서 요한복음에 이 물이 뭐냐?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물은 뭐냐? 예수님은요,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그냥 만나를 먹어도 죽었지만, 그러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을 먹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떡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많이 채워야 돼요.
아멘.
그러면요 우리가 변합니다. 땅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시골에 가서 이렇게 땅도 있잖아요. 그 땅이 썩었는데 비료도 주고 그 다음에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이러면요 땅이 옥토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요 세상에서 제약에서 제약 때문에 이렇게 썩고 부패하고 제약돼도요 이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읽고 그러면요 우리의 육체도 그렇고 우리의 영혼도 그렇고요 토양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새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새 사람이 되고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거치면서 야, 우리가 그냥 세상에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구나 이러면서 말씀을 깨닫고 이들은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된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 광야를 걷게 하시는 것은 세 가지, 우리를 낮추시기 위하고 또 우리를 순종을 테스트하고 무엇을 사는 것을 이렇게 가르치기 위함이 있습니다. 광야를 통과하면서요 다 우리가 낮아져야 될 줄 믿습니다. 다 겸손해야 돼요. 최고의 축복은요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요 막 부어주셔요. 겸손하면 하나님이 겸손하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또 최고의 축복은 순종이에요. 최고의 기독교의 절정, 순종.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 이게 순종입니다. 이런 순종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무엇으로 살지 않은 거예요. 아, 내가 떡으로만 안 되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러면서 항상 말씀을 사모하고 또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